2025년 1학기 재미난 중등 과정에서는 요리 수업이 생겼습니다. 거창한 요리 말고 생활요리 기술을 배우기로 했어요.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내 힘으로 한 끼 해먹자는 게 목표입니다. 첫 요리는 계란말이입니다. 잘 만들기 위해서는 섬세한 손길이 필요한 요리입니다. 불 조절, 간 맞추기, 계란 깨기 등 모두 생각해보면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. 다음 요리는 모닝빵 계란 샌드위치입니다. 계란은 늘 냉장고에 있기 마련이고 마요네즈나 케첩, 머스터드 소스 중에 한두 개는 있으니까요. 그 다음으로는 양파 계란 두부덮밥을 만들었습니다. 덮밥 요리 영상 10개를 보고 만들어낸 레시피입니다. 요리 수업은 학교가 속한 마을의 공유 공간인 재미난 카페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삼각산 재미난 학교의 더 많은 이야기를 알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공식 채널이나 네이버 블로그를 찾아와 주세요.